지금까지 이런 영상은 없었다. 원인원티비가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미니 가습기를 비교해볼까요? 저가형 핸디 가습기와 미니 가습기, 그리고 가격이 조금 높은 한경희 미니 가습기를 준비해보았어요. 모두 개봉해보았어요. 네 가지 제품 모두 구성품으로는 충전용 유에스비가 들어있고, 한경희 제품과 이 저가형 제품에는 필터가 하나씩 더 들어있었어요. 한경희 엘이디 무드등 텀블러 가습기는 대용량 가습기로 물이 삼백오십 밀리리터가 들어간다고 합니다. 이 두 가지 저가형 제품들은 물이 이백 밀리리터가 들어간다고 해요. 핸디 가습기는 물이 십오 밀리리터. 이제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의사항입니다. 시계 방향으로 돌리면서 분리하는 방식이에요. 물을 충분히 채워주고 다시 결합해 보았어요. 물의 양이 얼마만큼 남았는지 확인할 수 있었어요. 필터를 이 분 동안 물에 충분히 적셔주고 그 후 전원을 켜야 한다고 해요. 전원 버튼을 한 번 누르면 연속 분사가 됩니다. 연속 분사 중 전원 버튼을 한 번 더 누르면 분사가 종료되고 전원 버튼을 삼 초 누르면 엘이디가 켜집니다. 이 제품은 무드 가습기이므로 엘이디의 일곱 가지 색상이 나온다고 해요. 색상이 다양하게 변하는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물 이백 밀리리터 충전으로 약 네 시간 사용이 가능하며 약 시간당 분사량은 삼십오 밀리리터라고 합니다. 다음 가습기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분리 방법도 이전 제품과 같고 내부도 별반 차이는 없었습니다. 물이 얼마만큼 남았는지 확인도 가능했습니다. 이 제품은 가습기에 필터를 충분히 적셔주고 사용해야 한다고 합니다. 전원을 켜보니 일곱 가지 색상의 엘이디가 화려하게 나옵니다. 전원 버튼을 한 번 누르면 연속 분사가 되고 전원 버튼을 한 번 더 누르면 반복 분사가 됩니다. 반복 분사 기능으로 분사가 나왔다 멈췄다 하는 걸 확인해 보았어요. 전원 버튼을 길게 눌러주면 엘이디 색상이 고정되고 다시 전원 버튼을 길게 눌러주면 엘이디가 종료됩니다.
다시 한번 전원 버튼을 길게 누르면 자동 변환되는 엘이디가 켜집니다. 한경희 텀블러 제품이에요. 기존 저가형 제품의 약 여덟 배 되는 가격이어서 그런지 정말 탄탄해 보였어요. 버튼을 한번 눌러주면 연속 분사가 되고 버튼을 한 번 더 눌러주면 반복 분사가 됩니다. 한경희 제품은 물 삼백오십 밀리리터 충전이 가능하고 최대 열여섯 시간 연속 가습으로 사용이 가능하다고 해요. 기존 제품들의 약 네 배 정도 차이가 나는 걸 확인할 수 있었어요. 버튼을 한 번 더 눌러주면 분사가 종료되고 다시 한 번 눌러주면 연속 분사가 시작됩니다. 버튼을 삼 초간 눌러주면 엘이디가 켜지고 다시 버튼을 삼 초간 눌러주면 엘이디가 꺼집니다. 엘이디는 한색으로 고정되어 있으며 윗면에도 엘이디가 들어오는 걸 확인해 보았어요. 이제 분사량을 비교해 볼까요? 제품에 기재되어 있는 대로 왼쪽의 제품이 분사량이 더 많았습니다. 한경희 제품보다 왼쪽의 제품이 분사량이 많아 보이기 때문에 습도계를 사용해서 어떤 제품이 분사량이 높은지 확인해 볼까요? 똑같이 습도 사십육 퍼센트에서 시작해서 이 분가량 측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빠른 배속으로 넘어가면서 습도계의 변화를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십칠 퍼센트, 사십팔 퍼센트, 사십구 퍼센트, 오십 퍼센트, 오십일 퍼센트, 오십이 퍼센트, 이 분 동안 습도량은 오십이 퍼센트로 끝났습니다. 한경희 제품도 저가형 제품과 동일한 습도에서 테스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경희 제품은 저가형 제품과는 달리 분사 시에 물의 입자가 조금 두꺼워서 분사량이 적어 보였어요. 일 분가량이 남았음에도 저가형 제품보다는 습도가 빠르게 올라갔습니다.
오십삼 퍼센트까지 올라갔음에도 아직 십 초나 더 남았어요. 한경희 제품이 습도는 더 빨리 올라가는 것을 확인해 볼 수 있었습니다. 이번에는 핸디 가습기 차례예요. 사이즈도 작고 윗면에는 거울이 부착되어 있었어요. 핸디 가습기는 충전 방식으로 가방이나 핸드백에 쏙 들어갈 것 같습니다. 수조 용량이 십오 밀리리터밖에 되지 않는다고 해요. 핸디 가습기는 버튼을 슬라이드로 내려주면 분사구가 나오고 분사가 시작됩니다. 분사량이 엄청 많았어요. 핸디 가습기는 눕히게 되면 분사가 안 된다고 해요. 반드시 세워서 사용해야 합니다. 언제 어디서나 촉촉하게 건조한 피부를 위한 간편한 수분 충전이 될 것 같아요. 오늘 준비한 네 가지 제품들 잘 보셨나요? 제품 선택과 가성비는 여러분이 판단해주세요. 바이바이. 오늘 영상도 봐주신 여러분들께 감사하다는 인사를 올리면서 유용한 정보가 되었다면 좋아요, 구독 버튼 꾹꾹 눌러주세요.